운명처럼 얽힌 비밀의 끈.
마광숙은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박정수를 만나러 갔습니다. 하지만 박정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책상 위 낡은 흑백 사진 한 장. 빛바랜 사진 속에는 젊은 박정수와 낯선 남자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광숙은 고개를 갸웃하며 사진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젊은 시절 사진인가 보네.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시지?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박정수가 들어섰습니다. 광숙은 화들짝 놀라 사진을 황급히 옆으로 밀어놓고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을 건넸습니다. 고스톱 딱 세 판만 치실래요? 요즘 스트레스 많으시죠? 박정수는 눈썹을 찌푸리며 대꾸했습니다. 뭐를 쳐요? 갑자기? 마광숙 씨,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 한서방이랑 결혼이라도 하고 싶은 건가요? 광숙은 멋쩍게 웃으며 말끝을 흐렸지만 박정수의 말은 그녀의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그날 이후 박정수는 광숙을 향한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광숙의 눈을 오래 바라보게 되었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마음 한구석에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녀의 오랜 세월을 짓눌러온 어떤 비밀의 그림자가 광숙의 존재로 인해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며칠 후 박정수는 홀로 거실에 앉아 낡은 사진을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을 조용히 어루만지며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그 아이는 잘 자랐을까? 정말 내가 포기한 게 맞았을까? 그녀의 눈가에는 이내 눈물이 맺혔습니다. 세상에 말할 수 없는 비밀을 품고 살아온 세월의 무게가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사진 속 해맑은 웃음 뒤에 숨겨진 가슴 아픈 사연은 박정수에게 여전히 벗어날 수 없는 족쇄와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날의 선택을 후회하는 듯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엇갈린 운명. 꼬여버린 사랑의 실타래.
한편 독고탁은 여전히 화가 가시지 않은 얼굴로 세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강수가 장미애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부터 독고탁의 마음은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특히 세리가 오범수와 진지한 관계를 이어가려 한다는 사실은 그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강수와 오범수가 형제 사이라는 사실이 독고탁의 신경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너는 내 엄마가 강수 친엄마인데 그 형이라는 놈이랑 사귀고 싶냐? 세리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 엄마가 그렇게 말 안 해줬던 걸요. 독고탁은 답답하다는 듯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나 세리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오범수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었고 오범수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의 힘은 그 어떤 현실의 벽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믿는 듯 두 사람의 마음은 굳건했습니다. 그 시각 오천수는 오범수를 따로 불러 앉혔습니다. 조심스럽고도 무겁게 말을 꺼냈습니다. 너 세리 씨랑 교제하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하는 거 아니냐? 감당할 수 있겠어? 이 상황? 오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생각 안 해본 거 아닙니다. 근데 전 세리 씨가 어떤 상황이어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제가 감당해야죠.
오천수는 아무 말 없이 오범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진심을 읽었는지 입술을 굳게 다물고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가족 간의 복잡한 혈연 관계가 얽히고 설키며 이들의 사랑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과연 이들은 엇갈린 운명 속에서도 사랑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들의 사랑이 가져올 파장은 또 다른 어떤 인연을 흔들어 놓을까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사랑의 실타래는 점점 더 복잡하게 엉키고 있었습니다.
감춰진 진실, 드러나는 과거의 그림자.
박정수는 광숙과 식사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평소보다 조용한 식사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접시에 놓인 음식을 깨작거릴 뿐 쉽사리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박정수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마광숙 씨는 어릴 때 기억이 많이 없다고 했죠. 광숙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렸을 때 고아원에 있다가 입양됐어요. 친부모님 얼굴도 이름도 전혀 몰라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았죠. 광숙의 담담한 고백에 박정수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녀의 예감이 틀리지 않았다는 증거였습니다. 그 순간 박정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광숙은 박정수의 반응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왜 그러세요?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박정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혼자 집으로 돌아갔고 그날 밤 늦도록 아무 불도 켜지 않은 채 거실에 앉아 사진을 쥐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젊은 여인의 모습이 지금의 광숙과 겹쳐 보이는 듯 그녀의 불안감은 커져만 갔습니다. 어렴풋한 기억의 조각들이 맞춰지듯 박정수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동석은 박정수의 이상한 행동이 며칠째 계속되자 걱정이 되어 그녀를 불렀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혼자서 생각이 많아 보여요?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죠? 박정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진을 손에 쥐고 있던 손끝이 조금씩 떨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억누르던 과거의 그림자가 그녀를 서서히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한동석은 장모님의 변화를 눈치챘지만 그녀의 침묵은 그를 더욱 답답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그는 장모님이 홀로 감당하고 있는 무게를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찢겨진 마음, 되찾은 인연의 실마리.
다음 날 아침 박정수는 홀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는 마광숙의 머리카락을 몇 가닥 얻기 위해 은근히 빗을 건네주며 챙겨놓았습니다. 손에 들린 검사 의뢰서는 그녀의 떨리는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며칠 뒤 드디어 나온 결과를 확인하는 순간 숨을 멈춘 듯 멍하니 결과지를 바라보았습니다.
모녀관계 일치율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박정수의 손에서 결과지가 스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녀의 입에서는 떨리는 한마디가 터져 나왔습니다. 광숙이가 내 딸이었어. 그녀는 복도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고 동시에 세상이 다시 열린 것 같기도 했습니다. 잊고 살았던 과거의 아픔이 한순간에 밀려왔지만 동시에 잃어버렸던 딸을 다시 찾았다는 기쁨이 그녀의 가슴을 채웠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후회와 안도 그리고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인 채 끊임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자신이 저버렸던 줄 알았던 인연이 이토록 가까이 있었음에 대한 미안함과 딸을 다시 만났다는 감사함이 교차했습니다. 박정수는 광숙에게 이 모든 진실을 털어놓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광숙은 친어머니의 존재를, 그것도 자신의 주변에 있었던 박정수가 친어머니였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강수와 세리, 그리고 오범수에게는 또 어떤 시련이 닥쳐올까요? 이 거대한 비밀이 덮고 있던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순간 모든 인물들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격랑에 휩싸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폭풍 같은 이야기에 뛰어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